안녕하세요. 삶을 말씀으로 풀어가는 바이블 라이프의 김남용 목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예배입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의 백성이 하나님께 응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와 교제를 이루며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배에 대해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예배라는 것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어떠한 모습일까요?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에 나타난 예배의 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감추며 살아갔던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정결하지 못한 가정생활이었습니다. 그녀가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정오 시간에 우물가에 온 모습을 보면 그녀의 심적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여인에게 네 남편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예수님에게 내게는 남편이 없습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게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이 여인은 커다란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여인이 감추어왔던 비밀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여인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여인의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을 유대인 중에 한 사람으로 보았지만 이것을 계기로 예수님을 선지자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대화가 일상적인 대화에서 영적인 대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바로 예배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대화를 지속하는 가운데 결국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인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의 영적인 대화를 통해서 이 여인은 결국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물동이를 버리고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처음에 이 여인은 자신이 처한 현실적인 문제, 즉 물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이 감춰온 본질적인 문제를 드러내게 되자 이 여인은 현실적인 문제에서 영적인 문제로 주제를 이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면에서 볼 때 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적인 시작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바른 이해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을 때 내가 본질적으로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고 그리고 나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죄인이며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어떠한 노력과 공덕을 쌓더라도 이러한 죄의 형벌로부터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우리의 삶에는 죄로 인해서 찾아오는 수많은 고통과 아픔의 문제가 어지럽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해야 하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예수님을 찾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진정한 선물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선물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인데 정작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고자 원하시는 생수에는 관심이 없고 잠시 주린 목을 적셔주는 마실 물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이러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과 여인이 구하는 것이 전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여인에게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인식이 아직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치스러운 문제를 깊이 감춘 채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마실 물에 대해서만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문제는 마실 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죄의 문제를 용서받고 거룩하고 깨끗한 삶으로 다시 거듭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값없이 십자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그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외면하거나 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을 가장 가치 있고 귀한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간절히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원하시는 것을 구해야 한다는 말은 구하지 않으면 주시지 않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것과 성도들이 구하는 것이 일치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즉, 우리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그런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보다는 세상이 주는 기쁨과 만족에 취하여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자비하심과 은혜보다는 세상이 주는 만족과 유익을 우리의 생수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셨던 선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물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는 가장 가치 있고 고귀한 것으로 여기고 얻기 위하여서 간절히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예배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한 이유는 자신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죄의 문제를 예배를 통해서 해결함을 받고 싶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배에 대해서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의 말이 서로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습과 전통을 따르지 말고 내 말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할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예배의 실체이며 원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모형과 그림자였던 구약의 예배의 시대가 마쳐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의 때는 장소와 외형적인 형식이 중요했지만 신약 시대에 와서는 예배자의 내적인 태도가 중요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변화된 신약시대의 예배의 방법이 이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기에는 예배에 대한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가 예배를 받으시는가, 예배의 대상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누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예배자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자이시며 예배는 참되게 예배하고자 하는 자가 예배의 주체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아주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백성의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 없이 예배를 드리고 사람의 교리로 가르치는 것이 헛된 예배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참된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된 예배의 의미를 생각하기보다는 사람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만한 예배의 요소에 더욱 신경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웅장한 교회 건물과 멋있는 음악, 잘 구성되어진 오케스트라와 찬양대 등으로 예배를 꾸미려 합니다. 이러한 예배 요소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참된 예배의 의미가 예배 속에 녹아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예배의 성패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에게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일까요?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서 예배의 대상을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은 하나님을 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영이라는 의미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형식은 언급하지 않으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라는 말씀에서 여기에서 영은 영 안에서라는 뜻으로 유대인들이 구약의 제사제도 형식 안에서 드려진 예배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배는 구별된 장소에서 구별된 도구와 제사제도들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형식들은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예수님을 계시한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으로 드리는 예배는 형식 안에서 드리는 구약 제사와 달리 마음으로부터 철저하게 구별되고 있습니다. 영으로 드리는 예배는 마음의 옷깃을 여미고 영혼의 무릎을 꿇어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진리는 진리 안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인들이 이 산에서 예배 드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산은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이 아닌 이 산, 즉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마리아인들은 우상의 형상을 만들고 그 우상을 위해서 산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배웠지만 진리의 말씀대로 생활하지 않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된 예배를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 구약시대의 관습과 형식적인 제도에서부터 벗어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형식과 의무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마음의 옷깃을 여미고 영혼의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의 원문에는 반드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는 반드시 영과 진리로 드리라는 주님의 강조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와 예배의 자리에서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형식과 관습의 허물을 다 벗어버리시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바이블 라이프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한 그날까지 바이블 라이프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